죽지 않는 방법에 대해 과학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는 가장 흔한 원인 일 위는 암, 이 위는 심장질환, 삼 위는 뇌혈관질환, 사 위는 폐렴. 정확히 이 네 가지를 피하기 위해 노력만 하셔도 웬만해선 죽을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암으로 인한 사망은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암을 조기에 찾아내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건강검진을 하는 것입니다. 위 대장 내시경 검사를 다 받아보신 분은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사망원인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심혈관질환, 뇌혈관질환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은 제대로 확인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 위는 폐렴입니다. 폐렴구균백신 맞으셨나요? 매년 맞아야 하는 독감 예방주사 맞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전문가가 아닌 지인을 통해 들은 방법으로, 검증되지 않은 티비 광고에서 얘기하는 대로 건강해지기 위해서 해오고 있던 것들, 위의 사망원인 질환들 중에 정확하게 무엇을 예방하기 위함인가요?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결국에는 암, 심뇌혈관 질환, 폐렴이 언제나 늘 가장 흔한 사망의 원인이 되고 맙니다.